안녕하세요. 왕곰돌이입니다. 오늘은 밀접접촉자 기준과 함께 자가격리 기준, 그리고 바뀐 자가격리 지원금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밀접접촉자 기준은 마스크 등 개인 보호구 착용을 하지 않은 채 확진자와 이 미터 이내에서 십오 분 이상 대화 수준으로 접촉한 사람을 밀접접촉자로 분류합니다. 확진자가 증가하며 밀접접촉자의 기준이 많이 완화되었습니다. 그에 마스크만 잘 착용한다면 밀접접촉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밀접접촉자의 자가격리 유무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 삼 차 접종자 또는 이 차 접종 후 구십 일 이하자는 밀접접촉자라 할지라도 자가격리 대상자가 아니며 육, 칠 일 차에 피씨알 검사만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미접종자를 포함해 이 차 접종 후 구십 일이 지났다면 자가격리의 대상자가 되어 칠 일간 자가격리하며 육, 칠 일 차에 피씨알 검사를 해야 합니다. 따라서 가족이라 할지라도 위백신 접종자에 해당한다면 자가격리의 대상이 아닙니다. 다음으로 작년 십이월 바뀐 자가격리 지원금, 생활지원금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지원금은 주민등록상 구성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이 됩니다. 칠 일간 격리 시 일 인일 경우 이십사만 사천사백 원이며 육 인일 경우 팔십팔만 육천팔백오십 원입니다. 하지만 가족 중 공무원이 있거나 회사에서 유급휴가를 받았다면 가구원 전원 지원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추가적으로 건강보험 직장가입자는 인원 산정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만약 가족 중 직장가입자가 있다면 그 인원만큼 뺀 인원수에 대한 자가격리 지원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원금 신청은 관할 주민센터에 가셔서 생활지원비 신청서와 신청인 명의의 통장, 신분증 그리고 자가격리 통지서를 들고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네 가지 중 신청서는 직접 가서 작성하셔도 되지만 나머지 세 가지는 꼭 챙겨가도록 하세요. 이상으로 밀접접촉자, 자가격리 기준과 지원금에 대해 소개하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